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오월 십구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자, 종목 쇼핑하는 날이죠. 자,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보면서 자, 종목 쇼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쇼핑이죠. 자, 그 전에 하나 좀, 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음, 제가 저희 카페에서, 어, 제가 그, 어, 모의 투자, 에, 모의 투자로 실시간 트레이딩 하는 거, 에, 훈련을 하고 있어요. 예. 자, 저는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유튜브도 하고 카페도 하고 있지만, 어, 저 리딩방 있잖아요. 예, 예, 소위 이, 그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이 리딩방, 리딩방식의 어, 뭐 투자 권유라든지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이런 거 절대 안 하고요. 자, 모의 투자로 훈련만 시켜드려요. 모의 투자로. 예. 그래서, 어, 제가 수업료 받고 훈련을 시켜드리는데, 저는 이제 스윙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이에요. 예, 단기 스윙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이고, 자, 기술은 제가 단타 scalping 기술을 사용을 해요. 아, 그래서 이제, 어, 단타 스윙 트레이딩을 하고 있으면서 단타 scalping 기술로, 어, 평단을 움직이는 그런 기술을 구사하기 때문에, 어, 저는 기술 매매를 하는 사람이죠. 예, 기술 매매를 하고 기법 매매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단타 scalping은 굉장히 잘하겠죠, 당연히. 예. 자, 어, 뭐 어디 내놔도 손색 없는 단타 scalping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카페에 오셔가지고 회원 등록을 하세요. 자, 회원 등록을 하시면 제가 조만간 이제 유월 일일 날 될 거예요. 유월 초. 제가 이제 공지가 곧 나갈 텐데, 어, 회원 가입하시고 제가 단톡방 개설을 할 겁니다. 예, 단톡방 개설을 하게 되면, 예, 단톡방에 가입을 하시면 제가, 어, 줌으로, 여러분들 아시죠? 줌. 예. 자, 실시간으로, 어, 공부하기 좋습니다. 줌으로 제가, 아, 실시간 트레이딩 기회를 드릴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제가 줌 링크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자, 어, 일단 회원 가입하시, 카페 회원 가입하시고 단톡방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공지는 올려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어, 유월 달에 제가, 어, 줌 링크를 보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침 아홉 시에, 아홉 시부터 열 시 반까지 한 시간 반 정도, 어, 시-, 제가 실시간 트레이딩 하는 방법, 어, 실시간 트레이딩 하는 그 과정을, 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런 기회를 드릴 거니까, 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먼저 이제, 어, 이제 종목 쇼핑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드릴 말씀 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이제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아홉 시 기준이죠. 예, 오전 아홉 시 기준이고요. 예. 자, 제가 뭐 종목을 고른다고 해서 꼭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런 건 아니고, 자, 앞으로 시세가 나올 만한 종목이 있느냐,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종목이 있느냐. 그래서, 어, 자, 그게 바로 이제 종목 쇼핑의 목적이죠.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제, 에, 보면 이제 삼화페인트 지금 나왔죠. 예, 삼화페인트, 삼화페인트가 지금 상한가 나왔는데요. 예, 시세 나오겠죠, 당연히. 예. 자, 이 상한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거 기준봉 상한가네요. 예, 기준, 저기, 예. 자, 상한가가 말이죠. 두 가지가 있, 세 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기준봉 상한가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매집봉 상한가가 있어요. 자, 상한가도 다 같은 상한가가 아닙니다. 매집봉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준봉과 매집봉의 특성을 다 가지고, 다 가지고 있는 상한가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지금 기준봉 상한가로 볼 수가 있죠. 자, 기준봉 상한가는 앞으로 시세가 나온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준봉이라는 거는 자, 앞으로, 어, 너네들 잘 봐. 내가 시세가 나올 거야. 이렇게 알려주는 상한가예요. 예. 자, 이제 기준봉 상한가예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밑꼬리가 있죠. 예, 상한가가 갭상승 치고 올라가다가 이거 부딪힐 거예요. 매물대가 있으니까. 자, 그 자리가 대략 이 자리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 물론 그건 제 생각이고요. 파동이 어떻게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이제 세력이 하-, 하기에 달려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올라갈 것만 생각하고 매수를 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니죠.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야. 갭하락 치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내려왔다 이렇게 갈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그럼 이렇게 내려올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손절 치고 나갈 것이냐? 아니죠. 예, 이거 그래서 이, 이런 종목, 이런 봉을, 기준봉이 나왔다 하더라도 이런 걸 공략을 할 때, 예, 전략을 잘 세워야 된다. 자, 전략을 세우려면은 전략을 세우기 위한 자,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되는데 기준과 원칙을 공부를 좀 하셔야 되죠. 자, 그래서 이 기준 원칙 없이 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어, 손절만이 유일한 답이다. 큰 손실을 막는 유일한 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손절로 대응법을 생각하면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어, 십중 팔구 깡통 찹니다. 깡통. 예, 깡통 차는 그런 매매 하지 마시고, 예, 평단 비중 컨트롤하는, 어, 기술을 좀 배우시기 바라요. 예. 제가 가르쳐 드려요. 오시면 됩니다. 자, 삼화페인트 앞으로 시세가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예, 지금 하락 보시면은 윗꼬리 치고 하락 줬죠. 자, 이걸 전 C파동이라고 합니다. 네, 추세 전환 이루어졌어요. 예, 나올 거예요. 이거 돌파할 겁니다. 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자, 괜찮네요. 예, 그래서 삼화페인트는 좀 빼놔도 될 것 같아요. 예. 자, 관종에다 좀 놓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동구바이오제약 있는데요. 예, 요것도 양봉이 하나 멋지게 나왔네. 이 종가 이십 퍼센트짜리네요. 거래량 많이 붙었고요. 윗거리가 좀 있죠. 자, 이런 경우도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괜찮다. 앞으로 시세는 나올 텐데, 자, 윗꼬리가 좀 길고 그러면 조정을 좀 받을 거예요. 예, 조정을 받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몰라요. 이거 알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예, 여기 지금 이 사이에 지금 한 달 반 기간 동안 거래량이 없다가 나왔죠. 자, 오랜만에 거래량이 나온 겁니다. 나오면은 이런 종목들은 좀 지켜봐야 돼요. 자, 주가가 조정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윗꼬리가 길면. 자, 그럼 내려왔을 때 횡보를 하다가 내려갈 것이냐, 올라갈 것이냐, 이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판단해야 되는데 거래량 더 붙어줘야 됩니다. 자, 윗꼬리 물리신 분들은 평단 좀 낮춰놓고 기다리셔야 될 텐데, 평단을 어디까지 낮춰줘야 되느냐, 이, 이거 아는 게 이제 중요하죠. 자, 그게 바로 이제 기준선에 달려 있어요. 예. 자, 기준선. 제가 뭐, 저, 종목 쇼핑에서는 제가 기준선 안 그어드리니까. 자, 이거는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디엔. 에스디엔, 어, 금요일 날 종가 십삼 퍼센트짜리 고가 이십일 퍼센트 윗꼬리 기네요. 예, 윗꼬리가 길어요. 자, 이건 뭐 저는 이제 여기서 종료를 했어요. 예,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수익 잘 내고 종료했고, 우리 저, 어, 단타 특강반에 회원님들하고 트레이딩 잘 훈련 잘 했습니다. 예, 요거는 저희 카페에 매매 복귀 지금 올라와서 있어요. 자, 윗꼬리가 지금 길죠? 좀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위에서 물리신 분들, 어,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거 지금 상대적으로 높다. 예. 자, 지금 쫓아 들어가는 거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효성중공업, 예, 이런 건 뭐 시장 수급주죠. 이런 건 안 합니다. 예. 에이치엘비 이런 것도 시장 수급주 안 해요. 자, 빙그레 오래간만에 나왔죠. 예, 안 합니다. 이런 거. 자, 이수페타시스. 자, 자, 이것도, 어, 수급주예요. 예, 시장 수급주. 지금 많이 올라갔죠. 이런 거 이슈 타고 올라가는 건데요. 안 하죠. 이런 종목들. 리스크 크죠, 지금. 원래 가격이 여기에요. 가격대가. 너무 많이 올랐다. 예, 거래량 없이 올라가고 있죠. 주의해야 되는 자리. 자, 에스엔디. 자, 오랜만에 나왔는데 주가가 우상향하다가 거래량 터졌습니다. 터졌는데 우상향할 때 지금 거래량 없이 올라갔죠. 이것도 주의해야 되는 자리죠. 자, 이런 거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알테오젠. 자, 이런 것도 시장 수급주네요. 예, 안 합니다. 자, 시장 수급주도 세력이 컨트롤해요. 세력이 컨트롤합니다. 횡보하다 올리죠. 이런, 이런 자리도 세력이 한 거죠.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횡보하고 있고요. 지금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자리죠. 이런 거 안 하죠.
자, 그 다음에 대한전선, 예, 대한전선, 예, 지금 양봉 멋지게 하나 나왔는데요. 예, 며칠 전에 나왔죠. 자, 여기서 지금 횡보하고 있네요. 자, 이것도 지금 리스크가 큽니다. 지금. 예, 안 하죠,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오피스하고 폴라리스 에이아이하고 요즘에 시세가 많이 나왔는데요. 자, 이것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 예, 수급 붙어줬, 붙었는데 지금 많이 올랐어요. 물론 한번 이렇게 한번 쭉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요. 이 양봉들 때문에 나올 수가 있어요. 있는데 역시 이것도 리스크가 크다. 컨트롤, 이, 음, 평단 컨트롤 능력 없는 사람들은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예, 이런 거 괜찮아요. 이런 거. 이런 건 세력주로서 괜찮습니다. 자, 수급이 지금 한 삼 개월 만에 붙어주고 있는데요. 예. 자, 이 차트 보실 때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여기 거래 정지죠. 거래 정지에 뭔가 악재가 있겠죠. 자, 거래, 거래량 없이 이렇게 움직였죠. 여기. 지금 거래량 하나도 없다가 움직이다가, 움직이다가 내려오고, 그래서 거래 정지 당하고 급락 맞았어요. 자, 급락이 맞은 다음에는 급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죠. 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나오면은 이것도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자, 괜찮은 종목이다. 예, 수급이 빽빽하게 붙어주고 있어요. 예. 자, 이런 거래 정지가 나올 때 세력이 뭐 이거 거래 정지 사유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미리. 미리 다 알고 있는 거죠. 다 이거, 예, 이탈, 이거 뭐 손절치고 나간 사람들 엄청 많죠. 예, 이거 누가 받았겠어요, 물량. 자, 이렇게 봉이 만들어졌다는 건 매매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거래 정지되고 급락 떨어지는데 이거, 이거 매수를 누가 했겠습니까? 아, 이거 세력밖에 매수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매수 주체는 세력입니다. 자, 여기서 평단 잡아주고 있죠. 여기서 매수하면서 물량 많지는 않지만 매수하면서 여기서, 여기서 지금 평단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세력 평단. 예, 올라간다. 예. 자, 다만 바로 올라갈 것이냐, 조정받고 올라갈 것이냐, 그건 알 수 없죠. 이 알 수 없는 영역의 영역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기법 가지고 하시면 안 돼요. 기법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예, 고정된 형식이잖아요. 예, 그 조건이 딱 와야만 딱 맞는 건데 그것도 예, 신뢰할 수 없죠. 자, 아무튼 자, 이오플로우 괜찮네요. 예, 이오플로우는 좀 빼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넘어가고 삼양식품, 예, 이건 뭐 시장 수급주죠. 예. 자, 쭉 올라가고 있는데요. 거래량 없이 올라가고 있죠. 예, 이게 급락 맞을 수 있어요. 예, 이런 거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건. 자, 아이씨티케이 뭐 그냥 뭐 넘어가고 CJ씨푸드. 예. 자, 이런 거 좋죠. 예, 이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에요.
자, 지금 선 그어놨는데요. 자, 윗꼬리 길죠? 네. 자, 윗꼬리 길면은 대략 윗꼬리 범위만큼 조정을 받아요, 주가가. 자, 조정받지만 다시 이거 돌파하다. 이건 이제 다음 파동 범위 알려주는 거죠. 자, 씨제이씨푸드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삭엔지니어링. 예, 이런 거 괜찮죠. 이런 차트가 괜찮은 차트예요. 자, 이런 차트는 이제 이 윗꼬리들 의미를 알아야죠. 이 매물대 소화하는 윗꼬리죠. 자, 하락, 자, 멈춤, 추세 전환, 시그널 지금 나왔어요. 예, 지금 들어가도 된다. 다만 이것도 조정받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몰빵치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거 이제 평단 컨트롤하는 거 배우셔야 되고요. 네. 자, 그러면 윗꼬리 물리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삭엔지니어링 윗꼬리 물리신 분들은 평단 좀 작업해 놓으시고 좀 기다리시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자, 다음에 제이엘케이. 예, 자, 이런 거, 예, 이런, 이런 종목도 괜찮은 종목이에요. 자, 수급 변화됐죠? 예. 여기가 C파동 쭉 빠졌죠. 예. 자, 거래량 줄면서 내려왔고 거래량 변화가 됐습니다. 예, 이런 건 이제, 예, 어, 자, 한번 이제 해볼 만한 종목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이엘케이. 예. 자, 근데 뭐 이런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뭐 그냥 갑자기 막 이렇게 쭉 시세가 나오고 그런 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뭐 어떻게 알겠어요? 세력이 하는. 예, 그건 알 수가 없죠. 이제 어떻게 평단 컨트롤 하느냐. 예, 그래서 장대 양봉 만날 때까지 한번 트레이딩을 해볼 만한 종목이다. 이 정도 생각은 드네요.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와이씨 많이 올랐죠? 지금 이런 거 안 하나 쳐다 안 쳐다보는 거죠, 이런 거. 자, 한글과 컴퓨터, 한글과 컴퓨터는 이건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좀 실력 있는 사람들이 좀 다뤄야 되는 영역이죠. 한번 시세 나왔다가 주가 조정받고 수급 변화가 생겼는데 이러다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저는 안 합니다. 이런 종목들. 일단 요 정도까지. 예. 자, 오늘 한 몇 종목이야? 예, 다섯 종목 제가 한번 추려봤는데요. 자, 앞으로 이 종목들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 한번 음, 관찰해 보시기 바라고요. 예. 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카페 들어오세요. 카페 오셔가지고 어, 어, 제가 이제 단톡방 하나 개설해 가지고 제가 줌 트레이딩, 실시간 트레이딩 링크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제가 트레이딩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직접 와서 참여하셔서 뭐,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부해 보시기 바라, 바라고요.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예요. 자, 좋은 일을 보내시고, 예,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